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다육이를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앞에다 진열을 해놨어요. 월동 시기에 다육이가 어떤 모양으로 성장하고 있는지 제가 가지고 있는 55종류 다육이를 차례대로 보여드리고 있어요. 자, 여기 앞에 있는 거부터 보시면은요, 이거는 닙토스예요. 닙토스 여러분과 함께 분갈이 한 거고요. 이거는 베이비핑거. 많이 자랐죠. 베이비핑거도. 그 다음에 이거는 천장금. 천장금도 좀 오동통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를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려고 앞에다 진열해 놓았어요. 자, 요거부터 이렇게 보시면 아직도 이렇게 작아요. <laughs> 이게 3년 전에 1,500원 주고 산 닙토스인데 여전히 작지만 그래도 이게 탈피를 3번이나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닙토스는 정말 어머 닙토스 크기가 되려면은 어느 정도 이렇게 눈 육안으로 아유 이쁘다라고 생각 들게끔 크는 게 거진 3년 4년이에요. 그리고 꽃이 핀다? 그러면 한 3년서부터 꽃 피는 닙토스도 있는데 거진 5년 정도 돼야지 닙토스가 꽃을 핀다고 하네요. 그리고 닙토스도 마찬가지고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축전도 그 닙토스 개당 한 개당 축전도 한 개당 꽃이 펴요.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잘 모르겠어요. 이걸 두 개로 쌍으로 말씀을 드려야 할지 아니면 이게 그냥 하나의 닙토스인지 그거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아직 꽃을 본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이게 지금 한 쌍인지 아니면 두 쌍이 이렇게 궁생으로 자라고 있는 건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그리고 그 당시에도 정말 작은 새끼가 왔는데 이렇게 쌍으로 갈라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게 그냥 한 쌍이구나 생각하고 키우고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도 보면은 반 정도 이렇게 금이 가 있어요. 여기도 반 정도 금이 가 있잖아요. 그러면 꽃 피는 곳은 여기 반 정도 금이 간 곳에서 꽃이 올라오거든요. 그러면 그렇게 따진다면 이게 니토스가 두 쌍이 되는 거예요. 근데 아직 꽃이 어디에서 폈는지 한 번도 꽃을 본 적도 없고 그래서 제가 이거 한 쌍인지 두 쌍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만약에 이게 두 쌍이라면 저는 완전히 돈 벌었죠. <laughs> 아니, 한 쌍인 줄 알고 1,500원에 샀는데 이게 두 쌍에다가 꽃까지 핀다. 그러면 앞으로 3년은 더 재테크 투자를 해야 합니다. 어떤 투자를 해야지 되냐? 햇볕도 투자해야지 되죠. 물도 투자를 해야지 되죠. 정성도 투자를 해야지 되죠. 정말 투자할 게 많습니다. 또 투자를 한다 그래서 이게 재테크로 성사가 이루어질까요? <laughs> 그러니까 성사가 이루어진다는 것은 판매가 될까요, 과연? <laughs> 그것도 의문입니다. 의문이긴 하지만 아무튼 이게 한 3년간만 더 키우면 와, 리톱스, 정말 잘 키웠네, 그런 소리는 듣겠죠. 네, 그런 소리 듣기 위해서 부지런히 리톱스를 키우겠습니다. 이거는 물을 주면은 안 돼서 제가 물을 지금까지 안 주고 있어요. 12월 말 정도에 한번 물 주고 11월 말 돼서 한번 이렇게 분무기로 이렇게 뿌려주는 거 있죠? 거기에 물을 주고 한 번도 물을 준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가끔씩 일주일에 한 번씩 분무기로 그냥 공중에 뿌려주면 리톱스는 특히나 더 공기, 차가운 공기, 이슬을 먹고 자라는 거기 때문에 물을 많이 주면 안 돼요. 쭈글쭈글 하더라도 그냥 냅두는 게 좋습니다. 리톱스는. 그리고 봄이나 가을 되면은 이게 물을 먹으면 오동통해지고 색감이 맑아져요. 리톱스에 문양이 있어요. 문양. 이렇게 돌 문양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소위 그런 돌 문양이 선명하게 나타나죠. 봄이나 가을 되면은. 그러니까 이거는 아직도 작아서 문양도 모르겠고요. 그냥 연두색빛 그런 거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연한 연두색빛이 나요. 자, 리톱스를 소개해 드렸고요. 다음에 소개해 드릴 것은 이거 여러분들 많이 키우시죠. 천장금. 근데요, 제가 천장금에서 의문이 되는 게 이게 원래 색감이 진한 녹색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얼룩 무늬가 있어요. 얼룩 무늬가 있는데 제 거 보세요. 이렇게 앞에 보면 백색으로 이렇게 됐어요. 이게 껍질이 허물이 벗겨졌다고 해야지 되나?
저 이런 현상을 처음 봐서 그렇다고 죽었다고도 할 수 없어요. 이렇게 빳빳하게 지금 목대에 달라붙어 있어요. 요거와 요 허물벗은 백색으로 허물벗은 거와 다를 바가 없어요. 근데 왜 저는 이런 천장금을 처음 봤거든요. 근데 이렇게 군데군데 백색으로 색감이 변해요. 그쵸? 보시면 보이시죠? 백색으로. 그리고 여기에도 또 백색으로 조금씩 변하고 있어요. 여기도. 근데 속 안에 속 입장을 이렇게 보면은요, 아주 빼곡하게 청장금 다육이가 나오고 있어요. 속에서는. 그러니까 똑같은 진한 녹색, 그린색을 띈 청장금이 나오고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백색으로 해서, 이게 이런 식으로 해서 말라서 죽는 건지, 백색으로 띄면서 이게 영양 부실인지 물 부실인지 햇볕 부실로 이렇게 해서 죽어가는 건지, 아니면 청장금도 탈피를 하나요? 저는 청장금 탈피한다는 소리를 못 들었거든요. 근데 아무튼 이렇게 백색으로 변해가고 있어요. 그래서 죽은 건 아닌데 백색으로 변하니까 특이하죠. 저도 모르겠어요. 이게 올 가을서부터 여름서부터 조금 이런 띠가 나타났었거든요. 백색 띠가. 그래서 저는 그냥 무심히 지나쳤는데 점점 점점 넓어져 가지고 이렇게 넓어졌어요. 그럼 이게 은일까요? 금은 아니고 은, 백금. 헉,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게 백금이면. 알려주세요. 구독자 여러분. 다육이에 대해서 전문가 여러분. 이게 왜 그런지, 백금인지, 탈피를 하는 건지, 이렇게 해서 시들시들 죽어 가시는 건지 말씀 좀 해주세요. 이것도 제가 반 그늘에서 키우고 있고요. 요즘에 물을 이렇게 스프레이 공중에서 뿌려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분갈이를 여러분하고 같이 했었잖아요. 맞아요. 분갈이 할 때도 이거 끼 별로 없었어요. 거진 제가 못 봤던 것 같아요. 우리 분갈이 했었잖아요. 이거. 여기 뒤에는 괜찮아요. 이 뒤는. 원래 청장금 스타일이에요. 근데 앞에만 이렇게 변하니까 그러네요. 그래서 이것도 아무튼 잘 크고 있어요. 백색으로 변한 부분도 있지만 아주 튼실하게 잎장도 풍선 불어 넣은 듯한 탱탱함을 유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천장금도 분갈이를 하고 나서 겨울을 이렇게 잘 지내고 자기의 고유의 색감을 잘 지니고 지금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여드릴 것은 이것도 여러분하고 같이 분갈이한 베이비 핑거입니다. 근데 베이비 핑거가 보면은 제가 분갈이 할 때는 아주 빼곡하게 여기 목대 부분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쭉쭉쭉 다 이런 잎장으로 빼곡하게 있었었어요. 그쵸? 그래서 이게 지금 목대가 크느라고 이런 말라가는 베이비 핑거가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근데 이게 그렇게 목대에서부터 빼곡하게 생기는 그거는 진짜 관리를 잘해 주신 분 같아요. 만약에 나의 다육이가 베이비 핑거인데 여기서부터 목대에서부터 아주 빼곡하게 잎장이 돼 있다 하시는 분은 정말 베이비 핑거를 환경도 조건도 잘 맞고 잘 키우신 거죠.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목대가 지금 커지고 있어요. 그러면서 겉 잎장이 이렇게 말라가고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됐다고 해서 이게 잘못 키우고 있는 거는 아니에요. 원래 베이비 핑거도 마찬가지고 다른 다육이도 이 목대 부분에서 말라가면서 잎장이 떨어지면서 목대가 크게 돼 있거든요. 그리고 속 잎장에서 나오는 이런 잎장들이 모아져 가지고 이렇게 우에만 봉오리식으로 되는 게 원래 다육이 성장하는데 그런 식으로 다육이가 성장을 해요. 목대가 긴 다육이들은 대부분. 그래서 이것도 지금 다육이가 현찮다, 힘이 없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목대가 크고 있고 그 다음에 잎장들이 모아져서 이렇게 모아져서 이렇게 자라고 있는 거죠. 무리를 져가지고. 그러면 목대도 튼실하고요. 그 다음에 이 베이비 핑거도 이렇게 우에만 소담스럽게 우에만 이렇게 있으니까 아주 이쁘죠. 꽃처럼. 그리고 이 목대에서는 깨끗한 목대가 되면서 나중에 또 어느 정도 한 10cm 정도 됐을 때 밑에서 또 자구가 생기겠죠. 그러면은 자연군생으로 해서 또 소담스러운 풍성한 그런 다육이로 되겠죠. 그러니까 이것도 이렇게 빼곡하게 여러분하고 분갈이 할 때는 빼곡하게 있었는데 목대가 휘잉하니 다 보이잖아요. 목대 속이. 그렇다 그래서 싱싱하지 않다, 잘못됐다 그렇게 말할 수는 없어요. 그리고 이게 베이비 핑거가 가을 정도 이렇게 되고 그러면 이게 색감이 정말 물든 목대에 물든 다육이들도 보니까 되게 이쁘더라고요. 저는 물이 좀 들긴 들었어요. 목대에서. 이게 빼곡하게 잎장이 있을 때는 이런 목대에 불그스름한 빛깔을 볼 수가 없었거든요. 근데 분갈이 끝나고 나서 잎장이 이렇게 겉 잎장들이죠. 속 잎장은 계속 나오고 겉 잎장들이 떨어지면서 목대가 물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것도 이렇게 물이 드나? 그래서 인터넷에서 찾아봤어요. 베이비 핑거 이렇게 사진들을. 그랬더니 정말 여기가 불구스름하게 목대가 불구스름하게 물든 베이비 핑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서 좀 안심을 했죠. 이게 지금 정상적으로 잘 크고 있고 또 목대가 이렇게 드러나면은 아무래도 여기에 소담스럽게 이런 베이비 핑거 모양을 갖추는 데 있어서 이쁘게 갖춰질 수가 있죠. 목대는 깨끗해지고 그러면서 밑에서 자구가 생겨날 수가 있죠. 그래서 이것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베이비 핑거, 그 다음에 리톱스, 그 다음에 탈피를 하는 건지 하얀색으로 이렇게 변해가는, 좀 신기하기도 해요. 이게 왜 이렇게 하얗게 변해가는지 색감이 좀 다르게 나오니까 좀 바라보는 데 있어서 신기해요. <laughs> 좀 알려주세요. 아시는 분들은. 자, 오늘 여기까지 영상 올리고요. 제가 다음 시간에도 또 저의 55종류, 55종류가 넘기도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거진 소개해 드린 게 30개가 넘어가고 있거든요. 제가 1, 2, 3, 4로 이렇게 표시를 해놨어요. 그랬더니 30개가 넘어가더라고요. 오늘 이렇게 보니까. 그래서 앞으로 해드릴 것은 한 열 몇 개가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종류별로 제가 여러분한테 겨울 동안의 월동시기 어떻게 지내는지 다육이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신 모든 여러분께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